어, 저희들이 큐티 교재로 사용하고 있는 매일 성경이 이제 칠월 들어서 첫 번째로 살펴보게 되는 본문이 이제 디도서인데요. 어, 디도는, 어, 디도서를 이렇게 받은 디도라고 하는 사람은 사도 바울이, 어, 이렇게 바울 서신에 보면 자기 아들로 언급하는 세 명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디모데가 그렇고요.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도 사도 바울이 자기 아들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디도가 아들로 언급되어집니다. 그러니까는, 어, 사도 바울이 아들로 언급했다고 하는 것은 초대교회 때 그만큼 중요한 위치에 있었던, 또 사도 바울과 깊이 관련해 가지고 동역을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사도 바울이 지중해섬 그 중간에 있는 그레데라고 하는 섬에 가가지고, 어, 복음을 전하고 거기 교회를 세웠는데, 그때 이제 사도 바울이 디도를 그 그레데 섬에 남겨두고 그 교회가 이렇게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그 사역을 맡깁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어, 디도가 이제 그곳에서 그 사역을 하고, 어, 사도 바울은 떠나면서, 떠나고 나서 이제 디도가 그곳에 사역을 잘 하고 있다고 하는 얘기를 어, 듣고 나서 또 사도 디도가 이제 그곳에서 교회를 더 건강하게 세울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권면할 목적으로 이제 서신, 기록한 서신이 바로 이 디도서라고 하는 서신이죠. 어, 그래서 이제 이 디도서를 보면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냐면, 어, 교회를 이렇게 세워나갈 때 특별히 교회가 건강하게 조직되고 세워나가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특별히 그 교회에서 지도자를 세울 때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지도자를 세워야 되는지, 어떤 덕목이 그들에게 있는지를 이렇게 쭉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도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특별히 교회를 조직하고 운영해 나갈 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뜻에 부합한 것인지를 좀 잘 보여주는, 그래서 교회를 조직하고 세워나가는 매뉴얼 같은 그런 책으로 인식되는 책이 바로 이 디도서라고 하는 서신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오늘 디도서를 좀 보겠는데요. 오늘 본문, 본문 중에서 구 절과 십 절 앞부분까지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종은 그냥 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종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초대교회 때는 많은 교인들이 굉장히 낮은 신분, 종이나 노예와 같은 낮은 신분에 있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교회를 조직하고 세워나갈 때, 특별히 지도자를 세울 때 그런 낮은 신분에 있는, 종의 신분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 지도자가 되는 경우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런 교회 지도자들이 비록 낮은 신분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의 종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들로서 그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교회에서 무슨 교회 지도자가 됐다고 해가지고 그것으로 이렇게 밖에 나가서 내가 이제 교회 지도자네 이렇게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 과거에 섬겼던 자신들의 주인들에 대해서 여전히 신실함을 가지고 그들을 대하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갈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을 지금 사도 바울이 권면을 하면서 삶의 자리에서 신실성을 가지고 주인들을 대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이런 비슷한 말씀들이 성경에 여러, 여러 군데 사도 바울이 언급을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종이 주인에게 행하는 것을 인간 주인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신실성을 가지고 행하라고 하는 거예요. 또 같은 말씀이 에베소서 육 장에도 나옵니다. 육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시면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종들로 하여금 자신의 주인들에게 오히려 크리스찬이 되기 전보다도 더 열심히 오히려 충성을 다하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요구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십 절 후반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인들에게 과거 자기가 크리스찬이 되기 이전에 또 교회 공동체에서 지도자로 세워지기 이전에 보다도 훨씬 더 열심히 성실성을 가지고 신실함을 가지고 주인을 육체 상전을 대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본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가르침을 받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좋은 일인지를 그런 사람들에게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어, 초대교회 때와 달리 오늘날에는 그런 법적인 종이나 노예들은 존재하지 않죠. 존재하지 않지만 오늘날 그 직장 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이 사실은 옛날에 종이나 노예들이 하던 역할과 비슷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직장인으로 가져야 될 이런 태도에 있어서는 과거나 옛날이나, 어, 또는 오늘날이나 이런 아무런 차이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 세상 사람들 나름대로 뭐 차이가 없겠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이 특별히 우리들은 더욱더 그런 차이가 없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가 직장에 나가서 사업장에 나가서 어떤 사업장에 가서 일을 할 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크리스찬이 되기 이전보다 훨씬 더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자신들이 맡겨진 사역들, 일들을 감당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단순하게 세상 사람들처럼 나의 먹고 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나의 내가 성실하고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고 어, 사업장에 그 회사에 유익이 되게 만든 이런 모든 것들이 나의 유익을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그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런 태도를 가지고 최선을 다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직장생활을 하면서도 함께 생활하는 동료들하고의 관계 속에서도 그냥 직장생활을 통해서 나의 유익을 어떻게 해서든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손해를 보든 말든 어려워하든 말든 상관하지 않고 그냥 내 욕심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생각할 때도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좀 다르구나 라고 싶은 생각이 들 만큼 양보할 것은 양보하고 협력할 것은 협력하고 어, 협력하고 도와줄 것은 도와주고 이러면서 직장 생활을 하는 것. 그걸 통해 가지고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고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배운 복음을 증언하고 얼마나 우리가 예수 믿고 사는 것이 복되고 좋은 일인지를 드러내면서 끊임없이 자기 욕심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 가지고 그런 세상적인 태도가 틀렸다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일 절부터는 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내야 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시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구원해 주신 목적이 무엇이냐? 우리가 과거에 정욕에 매여가지고 세상적인 것을 탐하고 이기심과 자기 중심적인 목이 곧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을 이제는 벗어버리고, 그걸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백성으로 우리의 말과 행동을 신중하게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말과 언행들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 백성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특별히 지난달에 봤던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구원받았는지를 쭉 설명을 하고 나서 십이 장부터 하시는 얘기가 바로 그 얘기죠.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 살아가야 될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우리 삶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구원해 주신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 십사 절에 보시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윤리적인 도덕적인 어떤 선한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성경에서 말하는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를 잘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잘 믿는다는 말은 무엇이냐? 다시 얘기하면 예수님의 삶을 믿는 거예요. 또 다시 얘기하면 예수님의 삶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삶이 진짜 우리의 삶을 복되게 만들고 하나님 백성으로 바르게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것이 바로 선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예수님을 장자 되신 분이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예수님을 장자 되신 분이라고 표현을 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백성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장자 되신 예수님의 삶을 바라보면서 그분을 본으로 해가지고 그분을 삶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의미에서 예수님을 장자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장자 되신 예수님의 모습으로 우리 삶, 우리의 모든 삶이 변화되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마지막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기본적으로 디도에게 하고 있는 말이긴 하지만 교회, 교회 공동체 전체에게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권하고 책망하는 일은 그런 일들을 교회 공동체 차원에서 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생각이 없이 여전히 과거의 삶을 그대로 그냥 유지하면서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지 못한 사람들이 있으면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도록 권면하고, 권면해서 안 되면 책망할 것이 있으면 책망을 해서 그들의 삶을 바르게 인도하는 것이 우리들의 역할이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어, 디도의 역할이 그러한 역할임을 기억하면서 성도들을 그렇게 권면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는 예수를 믿기 전에는 그의 과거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전혀 상관하지 않는 공동체입니다. 어떤 큰 죄를 지어도 그걸 문제 삼지를 않습니다. 모두를 받아들이고 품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일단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이 되고 나면 이제 과거의 습관들은 버리고 타락한 육신의 정욕을 끌려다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그대로 방치해서는 안 되는 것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런 모습을 여전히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권면하고 타이르고 책망할 것 있으면 책망을 해서 그런 삶을 하나둘 고쳐나가게 하는 것, 그것이 교회 공동체가 해야 될 일이고, 나 자신 스스로, 스스로에게 있어서도 내가 과거에 그런 잘못된 습관이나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런 것들을 하나둘 버려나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성도들이 가져야 될 바른 신앙의 자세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 또 지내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시는 가운데 사랑받는 자녀처럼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시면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어, 자녀다운 삶을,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삶을 통해서 또 하루의 분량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틀리지 않았음을 세상에 선포하고 그것을 빛내는 삶을 살아가시는 가운데 성령 하나님 인도하심 속에 오늘도 주님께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